1897년 버드나무 껍질 추출물로 합성한 약물 아스피린. 아스피린은 두통, 몸살, 해열작용 외에도 심혈관 질환의 예방 목적으로 널리 처방되고 있습니다. 한편 위장관 출혈이라는 이상 반응도 가지고 있는데요. 이는 기존의 아스피린의 기전인 혈소판 응집 억제로 인한 것입니다. 아스피린의 위장관 출혈, 보령 바이오 아스트릭스가 해결해드립니다. 보령제약이 보유하고 있는 하이 퀄리티 기술력을 바탕으로 작은 130개 아스피린의 펠렛을 이중 코팅하고 또 캡슐 처리함으로써 아스피린 제제가 유발하는 위장관 출혈을 감소시켰습니다. 작은 약제 사이즈로 복약 순응도를 높이고 주황색 캡슐이라 눈이 어두운 노인 환자나 약제 수가 많은 환자들이 명확히 구분할 수 있습니다. 보령바이오 아스트릭스, 국민 혈관 건강을 책임지겠습니다.